자, 안녕하십니까. 해보자 송캠핑입니다. 오늘도 이제 퇴근 시간 다 됐습니다. 전기실 작업하다가 초보자님들께 아주 진짜 간단한 거 하나 보여드리려고, 고수님들은 보고 한번 씩 웃으십시오. 이거 지금 아까 flexible 넣었지 않습니까? 이 뭐지, 전원 준다고 비상 뭐 스위치로 1등, 2등 요렇게 입선 치고 요렇게 넣었어요. 근데 지금 가설등을 설치했지 않습니까? 가설등을 설치했는데 지금 뭘 하려고 하는가 하면 요거 됐어. 아, 사다리 불안한데. 고수님들은 그 뭐지, 안 보는 게 나았습니다. 그냥 한번 씩 웃고 그냥 말아주십시오. 그래 초보님들한테 조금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거 한번 영상, 만약 이걸 살렸는데 지금 이거 flexible 넣기 전에 요런 식으로 지금 얘가 활선이지 않습니까? 안 보이나? 살짝 보이긴 보이네. 자, 얘가 활선일 때 제가 불 좀 켜고 잠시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하면 조금 더, 지금 흑색, 백색이 살아있는 선이기 때문에 요 살아있는 선 벗겨가지고 조인해가지고 뭐지, 쉽게 하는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? 초보만 봐야 합니다, 무조건. 이걸 지금 막 땀 빨빨 흘리지 않습니까? 이럴 때는 한 선만 대도 무조건 전기가 옵니다. 그래서 요 정도 피복만 딱 잡고, 보이죠? 초보만 봐야 합니다. 피복 딱 잡고, 아, 잘 안 되네. 아, 눈이 어두워가지고. 자, 피복만 이렇게 딱 잡고 당기십시오. 도체 손대려고 하지 마십시오. 이런 날은 도체 손대면 100% 전기 옵니다. 돌아 나와도 전기 오고, 요 지금 흰색 요거 얘 붙이고 얘 만져도 전기 오거든요. 자, 그럴 때, 자, 요렇게 붙였죠. 이 손목을 돌리라고. 이렇게. 만약 이렇게 하면 이 벤치를 대면 전기 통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요거 계속 그래 초보자님들이 연습해 놓는 게 좋다고 쫙 당기면서 딱딱 돌리는 거. 자, 다시 이제 불 살아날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지금 어두워가 잘 안 보일 수도 있어. 이게 누가 찍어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.
그리고 지금은 한 선 만져도 무조건 전기 옵니다. 100% 옵니다. 그래, 전기 10년 하나, 20년 하나, 50년 하나, 전기 올 때는 만지면 죽습니다, 그냥. 그러니까, 자, 뭐 오래 했다고 전기 만지면 요렇게. 고수님들은 한번 싹 웃으십시오. 방법은 다 틀리니까, 그죠? 잘못된 게 아니고 서로 방법이 틀리다는 것 뿐이잖아요. 자, 여기서도 저는 그냥 요렇게 해서 원래 바짝 마른 날은 만지도 안 오겠죠. 근데 지금 이 습도도 많고 모기 안 보이죠? 요래 잡고 요렇게, 뭔지 아시겠죠? 요렇게 해서 최대한 습도 많고 이런 지하실에 물기 많은 곳은 도체에 손을 대지 말라. 요거 초보자들께 막 선배들이 빨리 이게 전기 살리고 안 오나 이런다고 막 한 선 만지면 전기 안 온다고 막 만지다가는 바싹 굽혀가 잘못하면 심장마비로 죽습니다. 자, 이상 요거 설명 보이나 이게? 자, 이상 해보자 송캠핑이었습니다.